가문사업소에서도 장마전선의 영향이 본격화되는 데 맞게 무더기 비와 큰 물로부터 대동강 유역의 넓은 지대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대책을 빈틈없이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기상수문의 통보에 의하면 평양시를 비롯한 전반적인 쪽에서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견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다시피 비가 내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맞게 수문 사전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큰 물과 폭우 피해, 이걸 철저히 막는 것은 인민들의 생명과 나라의 재부를 지켜내고 보호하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매 지역마다 자연지리적 조건과 특성이 다른 것만큼 큰 물과 비바람 피해를 막기 위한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수지 수위를 정상적으로 감시하고 대책해 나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문과 온주 상태를 깐깐히 유의하고 대동강 큰물주의보 연계 밑에 수시로 제기되는 정황에 따라서 물처리를 신속정확하게 할 수 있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큰 물피해를 국력 줄이기 위한 대책을 즉시 세울 수 있게 인원, 기재, 자재 동원 준비도 사전에 미리 해놓고 있습니다.